여러분 안녕하세요. 네딸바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느리다 라는 잘못된 정보가 또다시 고개를 슬그머니 내밀고 있는데요. 늘 반복되오던 패턴이라 놀랍지는 않습니다만 비트코인에 입문하신 분들께서 이 말만 듣고 어? 정말 그렇네. 다른 코인이 더 좋은 거겠구나 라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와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비트코인은 느리다를 넘어서 조금 더 얘기를 확장해 보겠는데요. 현재 오디널스, BRC-20 토큰을 비롯해서 다양한 일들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많은 거래가 몰리면서 수수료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칫하면 어? 비트코인 느리네. 보내는 게 비싸네? 못 쓰겠네? 라는 심각한 오류에 빠질 수 있으니 이에 대한 오해를 바로잡는 내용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앞으로 몇 차례에 걸쳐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 여기저기서 들리는 뉴스에는 어떤 함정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비트코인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등을 매직 패스와 같은 친근한 사례를 가지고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어떻게든 비트코인에 흠집을 내려는 알트코인 진영은 다음 두 가지 얘기를 반복적으로 합니다. 사 년마다 있는 반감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끝없이 오르지 않으면 채굴자들은 충분히 돈을 벌지 못해. 채굴자들이 충분한 돈을 벌지 못하면 해시 레이트가 낮아져서 보안이 떨어지게 될 거야. 이 말과 비트코인의 transaction이 너무 몰리면 수수료가 올라가. 그러면 누가 비싼 수수료 내면서 비트코인을 쓰겠어. 우리는 다른 블록체인이 필요해. 이 말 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는 베어 마켓에서 transaction이 별로 발생하지 않으면 첫 번째 얘기가 나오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는 bull장이 와서 transaction이 많이 발생하면 두 번째 얘기가 나옵니다. 그때마다 altcoiner들에게 매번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지만 뒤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건지 저 두 가지 얘기를 bear market, bull market마다 어김없이 반복하죠. 저는 그들이 이해를 못해서 그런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신이 몸담고 있는 산업, 커리어 등이 알트코인과 관련이 있다면, 즉 이해관계가 걸려 있다면 비트코인의 흠집내기는 반드시 해야 되거든요. 설령 그게 나는 비트코인은 좋아하지만 으로 시작해도 말이죠. 비트코인으로 시작된 블록체인 혁명이라는 거는 엄청 좋은 거고 세상을 바꿀 거긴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비트코인의 단점을 지적하고 대중들을 설득하는 일에 몰두합니다. 왜냐? 그래야 자신이, 자신의 팀이, 자신의 회사가 별다른 비용 없이 발행한 토큰을 crypto 관련 제대로 된 규제가 없는 틈을 타서 대중들에게 비싸게 팔 수 있기 때문이죠. 아무튼 저 두 가지 얘기에서 비트코인의 단점이라고 짚어대는 것은 비트코인의 고정된 발행량, 그리고 십 분마다 이루어지는 블록 컨펌 시간입니다. 그리고 많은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이러한 기본 설계를 이렇게도 바꾸고 저렇게도 바꿔서 출시를 하고 대중에게 마케팅이 잘 되어 가격이 오르면 미리 발행해서 꽁쳐놓은 토큰을 뒤에서는 열심히 팔고 있는 실정인데요. 그러면서 종종 덧붙이는 얘기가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좀 설계를 바꿔야 해. 이더리움 봐봐. 더욱 발전을 하기 위해 이렇게도 바꾸고 저렇게도 바꾸고 업그레이드, 하드 포크 하잖아. 특히 최근 환경 문제로 인해서 채굴이 비판을 받으니까 전기를 전혀 쓰지 않는 지분증명 피오에스로 바꾸잖아. 비트코인도 블록 사이즈가 작아서 느려 터졌는데 이 기회에 블록 사이즈도 크게 바꿔서 더 빠른 속도로 처리를 해야지. 그리고 이 김에 작업증명 피오더블유 그거 너무 낡은 방식이니까 그것도 고치는 게 좋지 않을까? 하지만 이에 대해 비트코인 진영은 정말 확고부동한 스탠스를 취합니다. 절대 그럴 수 없다. 언뜻 보면 정말 소통 안 되는 앞뒤 꽉 막힌 고집불통 같죠? 왜 이렇게나 보수적인 태도를 취할까요? 왜 코드가 바뀌지 않도록 하는 것에 이토록 집착하는 걸까요? 한마디로 말하자면 권력을 가지고 부리는 장난, 특히 화폐 발행권을 가지고 쳐온 장난질에 이골이 났기 때문입니다. 제가 장난질이라고 표현한 화폐 발행권 남용이 이렇게나 심각한 문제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장난을 쳐서는 절대 안 된다고 비트코이너들은 생각하는 것일까요? 비트코인의 불변성이 왜 중요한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모든 인간에게 가장 희소하고 필요한 자원은 돈도 음식도 옷도 아파트도 아닌 시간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시간은 결코 창조될 수 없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공통적이죠. 저나 여러분 혹은 돈을 몇 조씩 쌓아놓고 있는 재벌 모두에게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 것은 동일하고 삶이 유한한 것은 동일합니다. 시간은 공짜이지만 누구에게나 이십사 시간은 주어지지만 더 만들어낼 수 없는 우주적으로 절대적으로 희소한 자원은 시간입니다. 근데 화폐라는 것은 시간을 담을 수 있는 테크놀로지, 즉 기술입니다. 무슨 기술이냐? 각자 잘하는 일에만 몰두해도 거대한 사회 분업 시스템을 통해 생산성을 올릴 수 있게 하는 기술로서 각자가 창출한 가치만큼을 화폐에 담아뒀다가 타인의 시간을 이용해서 소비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매일같이 사용하는 화폐 시스템은 각 개인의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 생산한 상품과 서비스를 교환할 수 있도록 해주는 메커니즘인 것이죠. 이를 잘 생각해보면 화폐는 결국 나의 시간을 잘 저장해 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타인의 시간과 에너지를 요구하는 권리입니다. 저는 제 직업을 가지고 있고 이 일을 가장 잘합니다. 따라서 저는 제 본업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번 돈을 가지고 최애 음식, 예를 들면 순댓국밥 같은 거를 사 먹으면 되는 거죠. 제가 스스로 새벽부터 나와서 사골을 끓일 필요는 없는 겁니다. 이거는 저보다 훨씬 잘하는 분께서 해주시면 되는 거죠. 저는 돈이라는 청구권을 가지고 그분께 순댓국을 요구하면 되는 거니까요.
이처럼 화폐는 타인의 시간을 요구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이 규칙을 조작하는 것은 타인의 시간을 조작하는 것이고, 이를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타인을 노예처럼 만들어버릴 수도 있는 엄청난 권력입니다. 제가 만약 땀 흘려 일한 돈이 아니라 위조한 지폐를 가지고 순댓국을 무한히 요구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극단적으로 말해서 저는 순대국밥집 주인을 제 노예처럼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화폐의 규칙이 조작되는 것은 그 화폐가 타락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역사를 살펴보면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었죠. 로마 시대에 황제의 얼굴이 그려진 금화, 아프리카의 노예구슬, 금세공인, 얼마 전 있었던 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거래소 파산, 그리고 현재의 피앗 시스템 등 무수한 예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조작은 상황에 따라서 화폐 발행권자의 변덕, 욕망에 의해 행해지기도 혹은 필요악처럼 행해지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그 권력을 사용하는 인간이 청렴하냐 부패하냐와는 무관합니다. 그 인간이 청렴한 경우에는 타락이 좀 덜 이루어졌거나 그 청렴한 인간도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화폐가 타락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이죠. 너무나 큰 권력이기에 인간의 손에 쥐어지면 반드시 타락하는 것뿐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걸 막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서 비트코인의 아이디어가 시작됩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런 질문을 던져보신 적이 없다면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블록체인, crypto, 웹 삼 점 영 같은 거에 입문조차 하지 않은 것입니다. 아무튼 비트코인이 선택한 해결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비트코인은 그 자체가 정말 new big thing 이긴 하지만 권력의 타락을 막고자 선택한 방법은 인류 역사상 완전히 새로울 것도 없는 아이디어였습니다. 바로 헌법과 삼권 분립을 기본으로 하는 법치주의입니다. 법치주의는 사회 모든 구성원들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함부로 변경될 수 없는 특정 규칙, 즉 헌법에 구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법을 둘러싼 권력은 하나에 집중되었을 때 반드시 남용될 테니 서로를 견제할 수 있는 수준으로 쪼개야 한다는 이런 게 삼권 분립 정신이죠. 프로도 반지 원정대가 왜 절대 반지를 파괴해야 하나요? 사우론이 끼면 악하고 프로도가 끼면 괜찮은 게 아니죠. 어떤 권력이든 사람 손에 주어지면 반드시 부패하게 되어 있으므로 그 권력 자체를 조각조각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반지의 제왕의 기본 서사인 것이죠. 비트코인에는 이 법치주의 정신과 그 핵심 요소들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누군가의 재량, 변덕이 아닌 명문화된 룰을 따르자는 정신, 다시 말해 Code is law, 그리고 화폐 장부를 올바르게 기록하는 대가로 보상을 얻으려는 자인 채굴자, 새로운 규칙을 제안하는 자인 개발자, 마지막으로 채굴자가 일을 똑바로 하고 있는지 검증하고 새로운 규칙을 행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검증인인 풀 노드, 이 세 주체를 전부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인류 헌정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마그나 카르타, 권리장전, 권리청원의 정신이 디지털 형태 화폐에 적용된 것이죠. 비트코인은 함부로 변경될 수 없다는 게, 혹은 규칙을 변경하는 것이 극도로 어렵다는 게 그 가치의 본질입니다. 특히 비트코인의 불변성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강력한 신념이 지금의 비트코인을 있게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토록 비트코인 흠집내기를 좋아하는 altcoiner들이 우린 비트코인의 단점을 극복했다 하면서 말하는 그 단점들은 실은 비트코인의 기본 설계인 것이죠. 이러다 보니 비트코인의 블록 컨펌 시간 십 분은 너무 느려, 이런 사람을 보면 대체 뭘 알고 떠드는 건가 하는 한숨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처럼 잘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 질문해야 할 것을 단정해버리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비트코인은 일 블록 컨펌에 평균 십 분 걸린다고? 느리네. 더 빠르게 해야겠네. 가 아니라 십 분인 이유는 뭘까? 라고 질문을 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전기를 쓴다고? 환경이 안 좋겠네. 전기를 안 쓰는 지분증명 피오에스가 더 좋은 거네? 라고 단정 짓는 게 아니라 반드시 에너지를 쓰는 작업증명 피오더블유이어야 하는 이유는 뭐지? 라고 질문을 하셨으면 합니다. 비트코인의 불변성에 대해 언어 얘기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수십억 명이 이미 사용하고 있는 영어라는 프로토콜이 있죠. 언어도 프로토콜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오늘부터 사랑하다, 러브라는 단어를 미워하다, hate라는 단어와 바꿔 쓰길 원하는 누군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게 과연 쉽게 될 일일까요? 불가능한 일일 겁니다. 설령 마음 맞는 사람들이 몇몇 모여서 그렇게 사용한다 한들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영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영어는 대다수 사람들이 쓰는 언어로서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것이고 그 소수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는 그냥 영어의 변종일 뿐입니다. 이 비유가 와닿으시나요? 영어가 비트코인인 것이고 수많은 변종 영어는 비트코인 캐시를 비롯해서 비트코인의 단점을 고치겠다고 나선 온갖 변종 알트코인들입니다. 비트코인이 추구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불변성인 것입니다. 거대 자본이 혹은 권위주의적 국가가 뭘 바꿔보자고 덤벼들어도 결코 바꿀 수 없는 특성, 이런 불변성은 비트코인만이 가지고 있는 것인데 여러 사건들을 통해 증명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죠? 거대 자본이 덤벼들었던 과거 사례는 블록 사이즈 전쟁을 참고하시면 되고, 권위주의 국가가 덤벼들었던 사례는 중국이 지금까지 한 짓, 거래소 금지, 채굴 금지 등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세상에 나온 이래 십사 년 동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비트코인은 그 자리에 잘 있어 왔고 앞으로 시진핑 할아버지가 와서 덤벼든다고 해도 그 자리에 잘 있을 겁니다. 화폐의 규칙을 정하는 것은 언제나 엄청난 권력이었고 지금까지 인류는 자이든 타이든 믿을 만한 누군가에게 이 권력을 맡겨왔습니다. 당연하게도 비극적이게도 그 누군가는 역사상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막대한 권력이 주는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고 결국에는 이 규칙을 깼는데요. 이것은 개인 차원의 타락이라기보다는 우리 인간 본성에 기인하는 당연한 섭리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즉 청렴하냐 부패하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비트코인의 철학과 정신은 갈대 같은 사람 마음에 이 권력을 맡겨두지 말고 명문화 해놓은 뒤에 함부로 고치지 못하게 하자는 마그나카르타, 권리장전, 헌법, 삼권 분립 등 근대적 사상이 추구하는 것과 맥락이 같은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나의 귀중한 시간을 녹여놓은 화폐를 그 누구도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도록 하는 것, 그리고 작동하는 규칙을 그 누구도 함부로 고쳐질 수 없게 만드는 것이 비트코인 설계의 기본이자 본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 이러한 이유로 hard money cannot with 이라는 문구를 좋아합니다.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경화라. 비트코인의 본질을 정말 잘 표현하고 있지 않은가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